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시나요? 포포의 상황에 관해 새로운 사실을 발견해서 연락드렸어요. 시간이 나시면 잠깐 돌아와 주시겠어요? 언제든지 괜찮아요. 검은 해안에서 기다릴게요. 오셨군요. 제 생각을 음악으로 표현하고 있었어요. 당신이 가르쳐준 것처럼. 이번에 당신을 부른 건 전에 언급한 포포에 관한 일 때문이에요. 요즘 포포가 배고프다거나 잠이 많은 상태가 잦아지지 않았나요? 역시 지난번에 당신 몸속에서 감지한 이상 주파수는 확실히 포포 때문이었군요. 지금은 주파수의 이상 파동이 더 강해졌어요. 비록 아주 작은 변화이긴 하지만 포포의 주파수가 아주 천천히 약해지고 있어요. 지난번 만났을 때 자신의 주파수가 약해지는 것이 당신한테까지 영향을 미칠까봐 굉장히 걱정하더군요. 저한테 계속해서 해결 방법을 물어봤어요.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오히려 자신 때문에 위험해져선 안 된다는 포포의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죠. 포포의 주파수 약화에 대해서는 제가 실행 가능한 해결 방안을 찾아냈어요. 하지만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테티스의 아래층 공간 속 기록에 대해 아셔야 할 것 같아요. 당신이 직접 보시는 편이 좋겠네요. 어쩌면 당신의 문제에 대한 답이 될지도 모르고요. 제 손을 잡으세요.
보이나요? 만나서 반가워요. 미래의 나. 이 기록을 검색할 수 있다는 건 이미 검은 해안의 기본 데이터 문제를 찾아내서 해결했고 파수인도 이미 테티스와 연결됐다는 거겠죠. 지금의 당신은 검은 해안에 있는 모든 데이터 자료의 권한을 갖고 있지만 테티스 데이터베이스에 수만 년 동안 쌓인 데이터 속에서도 최고 관리자, 당신에 관한 자료는 없다는 것도 깨달았을 테고요. 제가 저에 관한 데이터, 즉 당신의 과거를 대부분 삭제했어요. 왜냐하면 제 앞에 있는 당신은 제가 스스로 기억을 지운 뒤 처음으로 깨어난 저니까요. 솔라리스.
당신이 들어간 세계이자 당신이 경험하는 세계, 문명의 존속을 갈망하는 땅을 지나 다시 검은 해안으로 돌아오기까지 이 모든 것에 대해 당신도 짐작가는 것이 있겠지만 지금의 제가 대답해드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 기록은 비망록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아니, 제가 저 자신을 위해 내세운 방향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가 이미 깨어났다면 임페라토르를 찾아가세요. 저희가 한 약속이 있거든요. 문명에는 역설이 존재하죠. 모든 것을 알아낸 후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궁금하네요.
포포와 관련된 정보를 찾다가 이 기록을 발견했어요. 테티스의 기본 문제가 복구되기 전에는 숨겨져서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 메시지, 내가 나를 위해 내세운 방향이라.
임페라토르는 리나시타 수호신의 이름이에요. 이게 바로 테티스가 제시한 해결 방안이에요. 리나시타 문명을 이끄는 수호신인 임페라토르가 포포의 주파수 약화에 대한 해결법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리나시타는 에코 기술로 유명해서 에코랜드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죠. 포포처럼 오랫동안 실체화해서 존재하는 에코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나시타에 가면 포포의 신원에 관한 정보를 찾을 수 있단 말인데.
그리고 지금이 리나시타로 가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예요. 이걸 가져가세요.
존경하는 협력 파트너에게 리나시타 카니발의 부흥을 맞이하여 이번 카니발의 주요 주최자로서
몬텔리 가문은 진심을 담아 당신을 라군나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저희와 함께
이 성대한 행사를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몬텔리 가문은 당신을 위해 기금을 준비했습니다. 아베라르도 은행에서 언제든지 인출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가문은 어렵게 얻은 우정을 영원히 기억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검은 꽃을 황금빛 저울 위에 올려놓으실 의향이 있다면 몬텔리 가문은 당신을 존귀한 손님이자 영원한 친구로 여길 것입니다. 당신의 방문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몬텔리 가문 드림.
리나시타 경내의 도시인 라군나 성에서 가장 번영한 가문 중 하나예요. 그들의 상선단과 평소 무역상의 왕래가 있어서 이번에 카니발 초대장을 보내왔어요. 카니발은 리나시타에서 가장 중요하고 성대한 축제예요. 이 기간에는 방문하는 관광객을 위해 라군나 항구도 입항 규제를 완화하거든요.
<laughs> 수호신께 가장 성대한 카니발을 올려라!
맛있는 음식과 좋은 술, 현란한 불꽃놀이와 가면 무도회, 그리고 최고의 에코 공연까지!
<laughs> 부자든 거지든 귀하든 천하든 성대한 축제에 참여하라. 우리의 마음속에서 웃음과 노래가 그치지 않도록 하리라.
네, 단순한 여행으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검은 해안에 있어서 리나시타는 조금 눈여겨볼 만한 곳이에요. 금주의 명식이 부활의 징조를 나타내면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영향을 받는 것이 보통이에요. 하지만 오직 리나시타만 지금까지 명식과 관련된 어떠한 주파수 파동도 관측되지 않았죠. 많은 흑화 집사가 이미 리나시타의 여러 도시를 방문했지만 그들은 검은 해안이 개입하길 바라지 않는 눈치였고요. 그래서 지금으로선 대가문이 초대한 손님의 자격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출발할 건가요?
한번 공간 터널을 열려면 한꺼번에 계산 능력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검은 해안은 아직 당신이 필요해요.
네, 알겠어요. 그럼 알토에게 연락해서 리나시타로 가는 배를 준비해드릴게요.
왔구나. 배는 이미 준비해뒀어. 리나시타로 가려면 해로로 이동해야 하거든. 근데 요즘 여기저기서 명식의 동향이 있는 바람에 큰 배는 다른 멤버들이 거의 다 빌려갔어. 이건 내 개인 소유의 배야. 리나시타까지 조용히 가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작아 보여도 있을 건 다 있다고. 이건 신연방 만국 박람회에 나왔던 신제품인데 한참 협상에서 겨우 가격을 깎았어. 검은 해안에도 대량으로 도입할 생각이고. 듣기로 라군나 사람들은 수호신을 엄청 신성하게 여겨서 성당까지 짓는다고 들었는데 거기선 그쪽 문화를 잘 따를 필요가 있을 거야. 자동 내비게이션 경로는 내가 조정해줄게. 정해진 항로를 따라가면 곧 라군나에 도착할 거야. 준비됐으면 얘기해. 그럼 출발 준비를 해볼까? 목표는 준비하시고 3단 가속 꽉 잡아 출발!
아, 바다 안개도 음침하고 으스스한 게 예감이 안 좋은데. 그리고 바다 아래에 뭔가 엄청 큰 그림자도 있는 것 같고.
점점 다가오고 있어.
아, 조심해!
<laughs> 신이 내린 도끼를 잃어도 바다의 검객은 이 사나운 파도를 길들일 것이다.
파도 속의 위기와 만남이라 모험 이야기의 서두로는 딱 어울리는군. 안 그래? 고맙긴. 이 항로에서 바다 안개가 깊다는 건 반드시 무슨 일이 생긴다는 징조거든. 보아하니 멀리까지 항해하는 건 처음 같은데 맞지? 이 바다엔 수많은 수생 잔상들이 숨어 있거든. 방금 그 해수는 다들 회유의 고래라고 불러. 근데 원래는 온순한 녀석이라 그네에 오지도 사람을 공격하지도 않는 편인데 녀석의 몸에 이상한 게 하나 생긴 것 같은데 그게 이유일까?
그 녀석의 주파수에서 슬픔과 분노의 냄새가 나.
어? 이 동글동글한 쪼꼬미는 에코? 말도 할 줄 알고 똑똑한걸? 이름이 뭐야?
하! 첫째, 난 쪼꼬미가 아니야. 둘째, 내가 왜 동글동글한데? 셋째, 다른 사람 이름 물어보기 전에 일단 자기 이름부터 알려주는 게 예의 아니야.
아, 미안 미안. 내 이름은 브렌트라고 해. 이 배의 선장이야. 보다시피 우리는 퍼레이드 극단이자 자유를 추구하는 우인들이야. 방금의 무례는 부디 용서해주길 바래. 낯선 곳에서 온 방문객이여. 이제 두 분의 이름을 알 수 있을까?
이게 뭐야? 난 포포, 얜 방랑자야.
방랑자하고 포포라. 알겠어. 초대를 받아 배에 오르면 손님이요. 이름을 공유하면 벗이라. 모두들 새 벗들하고 인사를 나눠볼까? 우인 극단에 온 것을 환영해!
이게 다 에코라고? 우와, 이런 에코는 처음 봐. 뭐 나랑 비슷하지만 아니, 나보다는 덜해도 특별하긴 하네.
<laughs> 아주 재밌는 친구잖아. 이 시기에 리나시타에 간다는 건 카니발에 참여하려는 건가? 그럼 리나시타 최고의 축제라고 할 수 있지. 밤새 즐기는 가면 무도회, 맛있는 음식과 좋은 술, 그리고 끊이지 않는 음악. 카니발에서는 어떤 구속도 걱정도 전부 사라지게 된다고. 그리고 카니발이 절정에 오르는 순간 수호신 임페라토르가 기적을 행하고 최고의 공연자에게 월계관을 씌워줄 거야.
<laughs> 그건 아니지. 하이헤븐에 존재하는 신은 여태껏 아무도 본 적이 없거든. 하지만 월계관을 받은 사람은 수호신의 목소리를 들을 기회를 얻게 돼. 우리 극단에 진짜로 월계관을 받은 사람이 있는데 아쉽게도 오늘 우리랑 같이 나오진 않았어. 여기 있었다면 그때 일을 들려줄 수도 있었을 텐데.
하, 월계관을 받으면 수호신과 얘기를 나눌 수 있다. 그 정도면 꽤 괜찮은데?
물론 10년 만에 다시 열리는 카니발인데 우리 극단이 빠질 순 없지. 신이 존재하든 존재하지 않든 월계관을 받든 받지 못하든 우인 극단의 목표는 오직 하나. 가장 순수하고 즐거운 자유의 바람을 다시 리나시타로 보내는 거야. 응? 바다 안개야.
바다 안개? 바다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진짜 별로인데.
조심해야겠어, 나의 벗이여. 바다 안개는 에코에 영향을 주거든. 이건 평범한 바다 날씨가 아니라 이 바다에 도사리고 있는 비명 이상 현상이야. 대량의 잔상이 안개 속에서 지나가는 배를 유인하고 파괴하는 거지. 하지만 걱정 마. 우인 극단의 화선은 절대로 여기서 침몰하지 않으니까. 네 앞에 있는 건 산전수전 다 겪은 선장이거든. 자, 제군들 정신 차리자. 밧줄을 동여매고 돛을 접어라. 조타는 내게 맡겨. 여기서 무대에 막을 내릴 순 없으니까.
아름다워, 피어라.
라리오, 조금만 참아. 이제 곧 바다 안개를 떠날 테니까. 허세를 부리는 폭풍이여. 아무리 거친 바람이 몰아닥쳐도 우리는 늘 바른 길로 나아갈 것이다. 제군들 마음껏 맞서라. 이 배는 내가 막겠다. 폭우도 우리의 배를 움직이지 못할 것이며 광풍도 우리의 호각 소리를 덮지 못할 것이다. 도와줘서 고마워, 친구. 우리는 계속 라군나를 향해 항해할 거야. 그동안 배에서 푹 쉬고 있어.
안녕. <laughs> 우리한테 인사하고 있어. 얘도 왜 감자튀김이 갈매기를 싫어하는지 모르겠대. 그만 울어.
아무리 봐도 보물상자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 상자의 주파수, 에코랑은 좀 다른 것 같아.
이 캐리어는 우리 1등 항해사의 휴게실이거든. 로코코, 괜찮아? 새 친구가 왔어.
안녕하세요.
우리 1등 항해사가 낯가림이 심해서 좀 특별한 방식으로 반가움을 표현하거든. 이 옛날 화폐는 로코코가 좋아하는 수집품 중 하나야. 아마 만나서 반갑다는 뜻일 거야. <laughs> 너랑 포포가 사이좋게 말하는 모습이 로코코의 마음을 연 걸지도 모르겠네. 친구야, 저길 봐봐. 저기가 바로 라군나의 샛별 등대야. 자, 여기가 바로 라군나의 환승 부두야. 앞으로 가면 에코선이 너희를 태우고 라군나 성으로 들어갈 거야. 아직 카니발이 열리지 않았잖아. 우린 마침 여길 지나가던 중이라 그냥 가는 길에 친구를 태워준 것뿐이야. 그리고 이렇게 조용하게 입장하는 것도 우인극단 스타일에 맞지 않거든. 라군나 성으로 들어갈 때는 제일 멋진 공연과 제일 큰 환호 소리가 있어야 하니까. 그때가 되면 주머니에 색종이 조각이라도 미리 준비해둬. 자고 있나? 아니면 바다 안개의 영향을 받았어? 점점 회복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곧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맞다. 기회가 있으면 꼭 넥타르 와인을 마셔봐. 성스러운 이슬이라고 불릴 만큼 좋은 거니까. 한 방울이면 꿈에서 수호신과 만날 수도 있거든. <laughs> 진짜 수호신을 만나고 싶다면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일지도 몰라. 그럼 즐거운 여행이 되길!
우와, 벌써 상륙한 거야? 브렌트는? 그래? 아예 못 들었는데. 우와, 여기가 바로 라군나야. 그런데 성으로는 어떻게 들어가지?
이제 여정에 오를 시간입니다. 순례자들이여, 수호신께서 돌아오는 배를 인도하듯 여러분의 앞길도 인도해 주시길. 전진하십시오, 안드레아. 아니, 우인이여. 인자하신 수좌께서 당신에게 순례자의 영광을 수여하셨습니다. 항해의 시련 속에서 자신이 걸어야 할 길을 찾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경건한 순례라면 왜 너희는 안 가는 건데?
저희가 여기에 남아있는 건 당연히 방황하는 사람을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슬프군요, 형제여. 당신은 진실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실 웃기고 있네.
신성한 순례선 앞이니 당신의 무례를 용서하겠습니다. 어서 배에 오르시지요.
먼 곳에서 온 손님? 의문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순례의 여정에 간섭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의 당신에게는 침묵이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으니까. 죄송합니다. 제 소개부터 하죠. 제 이름은 크리스토포로. 유행에 뒤떨어진 극작가입니다. 새 작품 소재를 찾기 위해 라군나에 왔습니다. 순례자들이 배를 타고 온갖 고난을 겪은 후 끝내 수호신의 약속의 땅에 도착하는 이야기가 담긴 시나리오를 구상하던 참에 새로운 순례선이 곧 출항한다고 해서 어쩌면 새로운 영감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와봤습니다. 아주 먼 옛날 라군나의 사람들은 선조들이 처음 이 땅을 밟았을 때부터 수호신에게 경의를 가졌고 카니발을 열어 자신들의 숭배와 존경을 표했죠. 그리고 그것은 곧 수호신과 소통하는 의식이 됐습니다. 수호신 임페라토르는 대중들 앞에 나타나서 자신의 위력과 권력으로 민중들을 굴복시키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대신 카니발의 음악과 웃음소리 속에서 기적을 베풀고 사람들과 소통을 하며 민중들이 그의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했죠. 수호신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가장 경건한 신도가 배를 타고 자욱한 안개와 거센 파도를 넘어 수호신을 아련한다. 이것이 바로 순례선의 유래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다른 이야기도 해드리죠.